나무 동물 의자 총정리 집안의 작은 친구들. 귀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동물 코끼리 스툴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사랑스러운 디자인. 이 스툴은 귀여운 코끼리 모양으로 아이들 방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아이들의 관심을 끌기에 완벽하다. 장점 이. 편안한 사용감. 고탄력 스폰지가 충전되어 있어 장시간 앉아도 변형되지 않고 편안함을 유지해준다. 장점 삼. 안전성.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바닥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스툴은 단순히 발판이나 작은 의자가 아니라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매력적인 가구다. 무조건 사야 된다. 집안의 작은 공간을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오토만 신발 변경 의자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멀티 기능성. 이 의자는 신발을 갈아 신는 편리함뿐만 아니라 발판으로도 활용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장점 이. 세련된 디자인. 현대적인 나무 소재로 만들어져서 거실, 놀이방, 베란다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룬답니다. 튼튼한 나무 재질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진짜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무조건 사야 된다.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우리 집에 찾아온 기분을 느낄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동물 어린이 발판 출입구 의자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사랑스러운 디자인. 이 발판은 독특한 동물 모양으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귀여운 외관으로 가정의 즐거움을 더해준다. 장점 이. 편안한 소재. 기술 천 직물과 튼튼한 나무 의자로 만들어져서 청소도 쉽고 편안함까지 챙겼다. 장점 삼. 다용도 사용 가능. 발판, 스툴, 오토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다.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는 이 발판 꼭 한번 써봐야 한다. 무조건 사야 된다.